안녕하세요, 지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는 거꾸로 밟아야 되는 타워예요. 예를 들어 블럭이 있는 곳을 밟으면 떨어지고 블럭이 없는 곳을 밟아야 안 떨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! 여기도 가려면 제 블럭 없는 데 밟아야 해요. 이렇게 신기한 타워입니다. 아! 뭐지? 붕붕이도 여기 이렇게 붕붕 이렇게 됩니다. 저기 아파트먼트 있었잖아. 이거 속으면 안 돼요. 이렇게. 시프트 많겠지? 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. 이렇게. 붕붕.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사다리. 또 하나, 둘, 셋 이렇게 가주시고, 여기도 블록 없는 데만 여기도 조심해서 가야 돼요. 하나, 둘, 셋. 중간만 밟고 이렇게 계단입니다. 이렇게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. 아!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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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저도 중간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응! 그냥 가! 안 돼! 저 여기 블럭 있는데 밟을 뻔했죠. 아! 안 돼! 왜 사연을 했냐? 괜찮아요. 다시 갈게요. 아파트가 어디? 저기 있다, 아파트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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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면 됩니다. 또 떨어졌. 아우! 아, 왜? 어렵네요, 꽤. 이게 꽤 어려워서. 여러분도 한번 이거 도전해보세요. 이거 친구가 팬아트를 받아달라고 해서 팬아트는 받겠습니다. 팬아트 받습니다.
친구가 팬아트 그려준다고 팬아트 받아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려워. 아, 왜? 얘 블럭 없으니까 괜찮네요. 에차. 얘도 중간을 밟아주시고. 여러분은 블럭 있는 게 더 편한가요? 아니면 없는 게 더 편한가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블럭이 없는 곳이 더 많으니까 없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도 붕붕이 있지만 이거 타면은 태초행 붕붕입니다. 이 타워에서는 이렇게 가주시고 좀 어려워요. 하나. 안 돼! 왜 계속 사요나라 하는 거야? 사요나라 하기 싫은데. 사람들도 벌써 다 올라가고 없네요. 왜 안 되는 거야, 갑자기. 에! 저기도 없었는데. 안 올라가져요? 안 올라가져요? 안 올라가져요. 여기는 고수까지는 아니고. 아파트인데 할 수 있는 분들만. 지름길, 여긴 밟아지네. 지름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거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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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지금 되게 연습할 때 잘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되지? 네, 10분 동안 어디까지 가는지 해보겠습니다. 지금 5분 13초 지났습니다. 편집하면은 또 시간이 짧아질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. 중간, 오, 조심! 어? 뭐야? 붕붕이도 투명이라서 밟아지나? 저거 밟으면 왠지 죽을 것 같아서 저는 바로 그냥 가겠습니다.
제가 여기서 태초로 많이 갔죠. 저 사람처럼 태초로 가면 안 됩니다. 오케이. <gasps> 어휴. 또 방금 색깔렸어요. 블럭 있는데 밟을 뻔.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편하긴 한 것 같아요. 어느 게 더 어렵고 쉽고 막 그런 건 없고. 여기서 뛰어? 아닌데. 제가 여기서 사요나라를 하면 안 되니까. 근데 제 친구가 사요나라 타워를 요청해줬거든요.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해보려고. 근데 제가 노랑까지밖에 못 갔어요. 왼쪽 해보기를 잘 못해요. 여기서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그래서 쭉 가서, 여기 옆에 블럭이 있으니까 투명색 이게 넓어 보이는데 실제로는 한 칸입니다. 이씨. 옆에 또 봉봉이 속지 마시고, 어? 아, 아파트만 들어가고, 응, 봉봉이었구나. 휘! 올라갔다가, 한 칸, 한 칸, 점프. 조심해서, 조심. 지금 꽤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서 사요나라 하면 안 되겠죠? 좀 어려워요! 그래도 많이 안 떨어져서 방금 온대요, 방금. 예, 보셨죠? 지금 뭐 하는 거야? 저 사람 뭐 하는 거지? 점프하면서, 점프, 점프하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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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왜 계속 떨어지지? 제가 어렵나 보네요.
여러분들도 이 타워 한번 도전해보세요. 제가 정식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다 하고 편집해서 올릴 때 제가 아래다 그걸 해놓겠습니다. 타워 이름을 해놓겠습니다. 오, 여기서 제발 옆으로 가면 안 돼. 오케이. 여기서 떨어지면 최초로 사요나라 각이죠? 가운데! 회오리다! 회오리! 아! 여러분 지금 9분이니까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그러면 여기 이름 있네요. 무한의 투명탑. 어디까지인지. 와, 진짜 높다. 여러분 이 타워를 한 번씩 꼭 해보시고 깼다면 그 회오리를 어떻게 했는지 좀 꿀팁 좀 알려주세요. 그럼 안녕!